리플과 블랙록 그리고 반에크까지도 함께 만들어낸 역사적인 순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 비유아이디엘과 반에크의 VBILL 펀드를 알엘유에스디로서 전환할 수 있게 된 사건인데요. 이게 단순하게 기술적인 실험일까요? 아니면 금융의 새로운 질서가 열리는 신호일까요? 먼저 배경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UIDL 같은 경우는 블랙록이 만든 토큰화 국채형 펀드인데요. 투자 자금에 대해서는 전부 다 미국 단기 국채 같은 초안정성 자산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지분은 블록체인상에서 토큰으로 발행이 됩니다. VBILL 같은 경우는 반에크가 만든 비슷한 구조의 펀드로서 역시 실물 국채에 투자하면서 그 지분을 on-chain으로서 발행을 하죠. 여기까지는 이미 알려진 RWA, 즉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의 큰 흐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여기서 리플과 Securitize가 합류를 했습니다. 두 회사는 새로운 smart contract를 열어가지고 이 펀드 지분을 알엘유에스디라는 달러 연동 stablecoin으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전환이 가능하도록 만든 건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평일 장 마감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는 거고 월요일까지 자금이 묶일 일도 전혀 없습니다. 금요일 밤이든 주말 새벽이든 버튼 한 번이면은 국채형 펀드 지분을 알엘유에스디로서 바꿔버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알엘유에스디의 성격이겠죠. 리플이 발행한 이 stablecoin 같은 경우는 달러랑 일 대일로서 가치가 고정되어 있고요. 비엔아이 같은 대형 custody 은행이 준비금을 맡아가지고 신뢰성을 보장을 합니다. 또 매달 제삼자 검증 보고서까지 내놓으면서 투명성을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알엘유에스디가 이미 리플의 결제망에 붙어있기 때문에 이 펀드 투자자가 알엘유에스디를 받는 순간 곧바로 글로벌 결제, DeFi 혹은 거래소 입출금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변화가 왜 이렇게 클까요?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이 처음으로 실시간 다리를 놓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어떤 기관 투자자가 VBILL 펀드에 백만 달러를 넣어두었는데 금요일 밤에 갑작스럽게 결제 자금이 필요해졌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예전 같았으면 최소 몇 영업일 이상 기다려야지 현금화가 가능했었지만요. 이제는 smart contract로서 곧바로 알엘유에스디를 받아가지고 결제에 쓰거나 다시 다른 자산에 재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유동성들이 기존 금융에서는 불가능했던 영역이었던 거고, 물론 여기에는 조건도 붙습니다. 현재 비유아이디엘과 VBILL 같은 경우는 적격 투자자만 참여가 가능했었고요. 체인별 최소 가입 금액도 상당히 높습니다. 즉 일반 개인들이 직접 들어가가지고 알엘유에스디로서 환전하는 구조는 아니다라는 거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도권 자금, 그것도 블랙록과 반에크가 관리하는 수십억 달러 규모의 펀드가 블록체인상에서 알엘유에스디라는 이 stablecoin으로서 off-ramp를 갖췄다라는 그 사실 자체입니다. 알엘유에스디가 리플의 생태계랑 깊게 연결이 되면요, 이 리플 레저에서 RLUSD 유통이 늘어나고 거래량 유동성들이 확대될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것들이 네트워크 활동 증가, 수수료 소각 같은 간접적인 수요 요인으로서 엑스알피에게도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리플이 단순한 송금 기업을 넘어가지고 이 자산 토큰화, 기관 자금 유입, 그리고 글로벌 stablecoin 유통이라는 이런 영역들까지도 확장하고 있다는 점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가지고 제도권 신뢰도 또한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블랙록과 반에크라는 이름은 단순한 제휴 이상의 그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리플과 알엘유에스디가 규제 친화적인 디지털 달러 인프라라는 인식을 시장에 각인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어요. 이 규제 프레임이 바뀌면은 기능 제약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또 유에스디티라거나 유에스디씨 같은 이런 경쟁 stablecoin 대비했을 때 얼마나 빠르게 실제 사용 시장을 확보할 수도 있느냐, 이것도 과제겠죠. 또 실제 전환량 자체가 크지가 않다면 또 기대와는 다르게 그림의 떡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이슈로 인해 가지고 자산 토큰화에서 stablecoin, 그리고 여기서 결제까지 이어지는 이런 하나의 거대한 연결고리가 실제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엑스알피의 가치가 단기 가격보다는 이런 구조적인 변화에서 더욱더 큰 힘을 얻게 될 거예요. 저는 이런 지점들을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현재 시점에서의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살펴봤을 때 최근 시장을 흔들고 있는 가장 큰 뉴스는요, 바로 고래들의 대규모 매도 물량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일일부터 오늘까지 이 단 한 달 동안 무려 십사만 칠천 비트코인이 고래 지갑에서 빠져나갔다라는 거고, 이게 단순한 차익 실현이 아니라 이번 사이클에서 가장 가파른 속도로서 이 고래 보유량이 줄어들고 있는 사례라는 점에서 심각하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매도가 수익 실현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존 고래들도 이천육백만 달러 손실을 감수했고요. 또 신규 고래는 일억 팔천만 달러 넘는 손실을 보면서, 즉 돈을 벌려고 파는 매도가 아니라 리스크 회피를 위해 가지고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패닉 셀 매도들이 시장 전반에 공포감을 키우면서 단기 약세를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들은 단기 홀더들의 손절이에요. on-chain 지표 에스오피알이 일 아래로 내려갔다라는 거는 단기 홀더들이 손실을 보고 물량들을 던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최근에 고점에서 진입했던 투자자들이 공포에 못 이겨가지고 손실을 확정하는 이런 단계에 들어간 거고, 이런 장면들이 과거 사이클에서도 반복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천이십이 년 테라 사태 직후에도 단기 홀더들이 손절할 때마다 이 시장은 공포의 바닥을 만들고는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이 바닥일까요? 여기서 보셔야 되는 거는 바로 단기 홀더 실현가, 즉 단기 투자자들의 평균 매입 단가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이런 구간 근처에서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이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은 이런 레벨은 하락장에서 강력한 지지로서 작용을 해왔었고, 다시 말씀드려서 지금이 심리적으로 가장 버티기 힘든 지점이면서도 또 동시에 기술적으로 반등이 시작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레버리지 청산 압력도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최근에 급락 과정에서 롱 포지션 강제 청산이 쏟아지면서 이 미결제 약정은 급감했고요. 펀딩 레이트도 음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이 말인즉슨 레버리지 과열이 정리되는 과정이라는 뜻이기도 하겠지만, 여기서 아직 숏 포지션 청산이 본격적으로 나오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한 차례 숏 커버링 랠리까지도 나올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따른 현물 유동성을 살펴보면은 이 stablecoin 시가총액이 늘어나고 또 거래소 보유 비트코인이 줄어드는 그림이다라고 한다면요, 반등의 에너지가 공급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또 반대로 거래소 잔고가 늘어나게 된다면 매도 압력들이 쌓이는 신호가 되겠죠. 최근에 데이터를 봤을 때 거래소 보유량은 다소 증가세인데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공급 압력이 남아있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채굴자랑 장기 보유자의 움직임을 체크해보자면은 채굴자 포지션 인덱스가 높아지고 엘티에이치 에스오피알이 일 위로 올라오게 된다면요, 중장기 물량까지도 시장에 나오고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는 중장기 보유자들의 매도는 제한적이고요. 오히려 고래랑 단기 투자자의 매도가 시장을 흔들고 있는 모습이겠죠.
지금 비트코인 시장은 고래의 대규모 매도세, 단기 홀더 손절, 레버리지 청산 압력들이 겹치면서 공포가 극대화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 자체가 과거 사이클에서 자주 저점 시그널로 작동을 했던 구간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추가 조정 가능성을 열어두시되 또 중장기적으로는 분할 매수 전략들을 준비할 타이밍입니다. 특히나 단기 홀더 실현가 근처라는 건요, 이 버티면 이기는 자리일 수 있다는 역사적인 패턴을 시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이 공포에 빠져있을 때 현금 비중 유지하시면서 원칙적인 분할 매수 습관을 이어갈 줄 아셔야겠죠. 이번 하락을 끝없는 추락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다음 반등의 출발점으로 인식할지는 결국에 우리의 시각과 원칙에 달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이번에 아서 헤이즈 측에서 최근 던진 충격적인 전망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자면요, 이천이십팔 년 비트코인이 삼백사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지금 십일만 달러 근처인 비트코인이 무려 삼십 배 넘게 상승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그냥 황당한 주장인 건지 아니면 실제로 근거가 있는 분석일까요? 먼저 헤이즈의 논리를 살펴보자면은 미국이 앞으로 십오조 달러 규모의 신규 국채를 발행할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이유가 뭐냐? 만기 도래하는 기존 부채를 갚아야 되고요. 트럼프 행정부의 대규모 재정 지출도 이어지다 보니까 결국에 달러는 계속 찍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역사적으로 미국 부채가 늘어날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은 함께 상승을 해왔었고, 이 헤이즈는 통계를 뽑아서 부채 일 달러 증가할 때마다 비트코인은 약 영 점 일구 퍼센트 오른다라는 계산을 내놨고요. 이런 것들을 단순하게 적용한 결과 바로 비트코인 삼백사십만 달러를 제기를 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방향성이겠습니다. 부채가 커지면 달러 가치는 희석이 될 거고, 희소성이 보장된 비트코인은 그 반대편에 서게 되겠죠. 미국 재무부랑 의회 예산국의 공식 전망을 보더라도 향후에 수년 동안 막대한 적자랑 국채 발행은 구조적인 현상이라는 겁니다. 즉 아서 헤이즈 측의 십오조 달러 발행 가정은 과장이 아니라 충분히 현실성이 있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미국 연준의 태도를 봤을 때 미국 연준 파월 의장이 최근에 금리를 여전히 다소 긴축적이다라고 표현을 했으면서도 이 노동시장이 더 약해지면은 어쩔 수 없이 금리는 더 내릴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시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연준 측에서는 중장기 금리를 눌러버리는 와이씨씨, 다시 말씀드려서 양적 완화랑 유사한 개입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돈은 더 풀릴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인 거고, 여기에 이천이십팔 년 반감기까지도 겹치게 됩니다. 비트코인의 공급 증가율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점이 바로 그때인데요. 공급은 줄어들고 유동성은 늘어드는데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 자금까지도 합류하게 된다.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바로 수요랑 공급이 교차하면서 엄청난 가격 압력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이 돌발적으로 재정개혁에 나선다라거나 외국 자금이 다시 대거 미국 국채로 몰린다거나 혹은 crypto 규제가 강화되면서 이티에프 유입이 둔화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시나리오가 반드시 고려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결론은 간단합니다. 숫자 삼백사십만 달러에 집착할 필요는 없겠지만요. 부채 증가해서 달러 약화, 비트코인 강세라는 이런 큰 화살표는 거스를 수가 없다라는 거. 이럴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전략은 뭘까요? 바로 현물 위주의 적립식 매수를 하는 겁니다. 매달, 매주 일정 비율로 비트코인 모으시면서 미국 재무부 차입 공지라거나 연준의 자산 규모들, 이티에프 유입 같은 데이터들 체크포인트로 삼는 겁니다.
결국에 아서 헤이즈가 말하고 싶었던 거는 꿈의 숫자가 아니라 현실의 구조였습니다. 미국의 빚이 늘어날수록, 달러는 희석될수록 비트코인의 희소성은 더 빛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런 구조적인 흐름 속에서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서 같이 토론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투자 시장, 특히 코인 시장에서 건강하게 오래 버티면서 현명하게 투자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바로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매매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끔 보면은 무리하게 마치 쫓기는 것처럼 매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언제까지 반드시 투자금을 써야 된다는 압박 때 빠른 시간 안에 손실을 만회하고자 하는 조급함들이 오히려 정반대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코인 시장 자체가 누구나 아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열려있죠. 이 말인즉슨 내가 잠을 자고 있을 때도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는 뜻이고, 내가 목표로 정한 타점을 찍고 순식간에 내려올 수도 있다는 의미겠습니다. 근데 이런 시장에서 명확한 목표 타점 없이 매매를 하시면은 기회가 오더라도 보지 못해서 놓치거나 아니면 욕심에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수익 실현까지도 놓쳐버리시고는 하는데요. 아마도 대부분의 한 번쯤은 경험하셨을 겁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 열렸지만 기뻐할 틈도 없이 바로 하락하는 상황들 말이죠. 이 코인 시장은 특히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내 몫을 챙기는 습관이야말로 원칙 매매의 핵심입니다. 그래야지만 다음 하락이 왔을 때 추가 매수라는 전략들을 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산 분배 없이 한 방에 올인하면서 인생 역전을 노리는 투자 방식들, 지금 상황에서는 그만큼 위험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리플 하나만 바라보면서 막막하시다면요, 차라리 매달 일 일처럼 날짜를 정해서 분할 매수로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것들이 훨씬 더 속편한 방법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 이 투자 시장 자체가 오늘 하루만 열렸다가 끝나는 게 아니죠. 오늘 올랐다라고 해서 다시는 못 사는 것도 아닙니다. 조금 더 길게 바라보시면은 언젠가는 다시 하락 구간이 찾아오고요. 재매수의 기회는 반복이 된다라는 거. 과거 사이클이 늘 그랬던 것처럼 조급함이 아닌 원칙, 욕심이 아닌 대응, 이 두 가지를 조금씩 실천하시면서 투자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현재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입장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최근에 많아지셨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업비트, 빗썸, 현물 매매로서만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칙 매매를 잘 활용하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려요. 이 세 가지 방으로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구독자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리플 전용방입니다. 리플 전용방에서는 말 그대로 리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단기 고점과 저점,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 대한 타점과 리플에 대한 시장 브리핑을 안내드리는 방이고요. 이 리플 전용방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타점으로 단기 고점과 단기 저점에 대한 타점을 활용을 하시되 신경 쓰는 매매가 아니라 목표가에 미리 걸어놓고 미국 시장이 활발한 새벽 시간대 혹은 업무 시간대도 신경 안 쓰면서 수익 실현과 저점 추가 매수 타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서 안내 도움드리고 있어요. 리플을 무조건 장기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메인 비중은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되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과 저점을 살려가면서 비중과 수량을 늘려나가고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으로서 운영하시는 것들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기 타점의 종합방입니다. 리플을 몰빵으로 장기적으로만 보유하다 보면은 결국에 시장의 흐름을 놓치게 되기 때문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을 활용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투자 전략으로 살려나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좋은 엔진의 리플 코인을 보유했으면은 그 엔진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좋은 기름과 엔진 오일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안내드리고 있는 단기 타점의 목표 타점, 성향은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는 걸 항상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지금 시장이 안 좋은 단기적인 알트코인이 가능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시장에서 단기 타점이 불안하다라고 느끼시거나 알트코인을 공략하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의 테마에 맞는 코인이 아니라 이미 급등이 나왔거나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한 코인들을 공략을 하거나 혹은 목표 타점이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혹은 순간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단기 고점의 타점을 찾지 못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투자 시장은 순환적으로만 흘러가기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에 맞춰가지고 병행하면서 여기서 나온 수익들로 리플의 단기 저점 매수의 계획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움직이도록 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타점은 말 그대로 단기 타점답게 수익 실현하고 나면 사실 그 이후에 더 상승하던 떨어지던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시간 또한 바빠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항상 말씀드린 이런 목표 타점에 미리 걸어두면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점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종합 브리핑방인데요. 중요할 수 있는 속보, 시장 브리핑에 대한 핵심 내용들을 전달드리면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런 중요 핵심 내용 같은 것들을 전달드릴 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과 그리고 스윙과 중장기적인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리면서 단기적 관점보다는 조금 보유 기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목표 타점 자체를 높게 보는 방향으로서 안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목표 타점을 높게 이백칠십육 원의 종합 브리핑방에서 타점 안내드리면서 여유롭게 약 오 일 정도 보유하면서요. 도지코인이 상승이 연달아 나오고 있을 때 오히려 과감하게 삼백칠십 원의 목표 타점을 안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을 때는 대부분 여기서 더 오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항상 적당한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는 것들을 목표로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세 가지 방 입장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업비트, 빗썸으로서 현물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비중 조절과 원칙 매매를 통해서 일하거나 바쁜 와중에 신경 쓰시는 매매보다는요, 여유롭게 매도 걸어놓고 편하게 신경 안 쓰시면서 제대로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리플 XRP 투자에 있어서 이제는 two track 전략이 반드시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몰빵하거나 반대로 또 손 놓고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어요. 첫 번째 트랙은 매달 분할 매수하시면서 시장이 빠지든 말든 일정 비중으로서 리플을 꾸준히 모아 나가시는 겁니다. 이거는 시간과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트랙은 남은 현금 비중으로 알트코인 단타로서 굴려나갑니다. 수익이 나면은 그거를 다시 리플에 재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순환 매수 전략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타 매매 중독되면 끝장입니다. 이 매매 중독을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이 과열인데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이런 조급한 생각에 알에스아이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불안해서 또 들어가고 결국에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확률이 높은 날만 진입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과매도 구간일 때, 비트코인 기준 알에스아이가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알트코인 중에서 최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이 과매도의 경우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참고해서 신중하게 매수 진입 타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예 매매를 쉬는 날도 반드시 있어야지 진짜 단타인 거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챗지피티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챗지피티를 단순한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지피티한테 오늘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맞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저의 실전 매매 노하우 삼십 퍼센트를 덧붙여가지고 지피티 시그널을 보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지피티 검색력과 활용 전략을 이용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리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오픈합니다. 그냥 지피티 쓰는 법이 아니라 투자로 연결되는 지피티 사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